하동호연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동호연카입니다. 오늘 또 엔진오일, 밋션오일, 이 차는 요거 교환하는 차입니다. 에스테르게 밋션오일 깨끗하게 교환하고 엔진오일까지 깨끗하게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5만 킬로에 한 번씩 교환하니까 밋션오일 확실히 깨끗하죠. 제가 봐서는 5만 킬로 한 번 교환하면 딱 맞다고 봅니다. 이 색깔이 보면은 5만 킬로 또 이어서 더 뛰면 이제 시커매져 버리겠죠. 5만 킬로 정도 뛰면은 차 좋습니다. 이분도 5만 킬로에 한 번씩 갈아달랍니다. 그래서 5만 킬로에 교환하는 겁니다. 5만 킬로 교환하니까 깨끗하죠. 확실히 5만 킬로 교환하면 오일이 좋습니다.
이 정도 하고 얼마나 더 해야 되나?
PC4 주유합니다. 자, 깨끗하죠. 10만 킬로 뛰는 오일캡입니다. 이게 오일캡이 금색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시큼 안 하고 이 엔진오일을 합성유 좀 고급 오일이려면은 여기가 열을 안 받습니다. 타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 차는 모틀 300V 계속 있는 차입니다. 그러니까 10만 킬로 뛰도 차가 이리 금색만 나죠. 금색만 나고 새까만 하죠. 무슨 엔진오일로 교환하느냐 틀립니다. 그가 좋죠. 그래서 엔진오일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예, 와셔도 교환합니다. 자, 시동 걸어보고 엔진오일 교환 다 하고 여기 꼭 새는 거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 플라스틱 캡이 불량이 많이 나오거든요. 꼭 확인하고 카바 조립하십시오. 물어봐야지. 잠깐만. 됐어. 예, 엔진오일 교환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동호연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